아, 네.
넘어갔다, 넘어갔어.
무용해.
무용? 와우.
분명 이때까지만 해도 둘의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나 너무 반갑네 진짜로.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무용학 석사를 배우고 있고요. 한국무용 전공을 했고요.
유진은 압도적인 비주얼과 밝은 텐션으로 둘만의 무드를 이끌어가는데요.
유진 씨가 되게 리드하는 느낌, 분위기를 전체를 좀 만드는.
좀 낭만적이야.
나 너무 달달해 지금.
아, 진짜 예쁘다.
한 번 더 보자. 한 번 더 보자.
제가 천국도에 함께 가고 싶은 사람은 국동호 씨입니다.
아쉽게도 동호와는 쌍방이 되지 못합니다.
김아린 씨입니다.
아무 선택을 받지 못했다는 저를 많은 여성분들 사이에서 선택해준 준서가 <laughs> 보고 싶어졌어요. 준서가 여자랑 오려나? 혼자 오려나? 약간 것 같고 가서 여자분이랑 같이 들어오는 걸 보고 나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마음속에 준서가 있지만 그렇게 크진 않았던 걸까요? 준서를 피하는 유진입니다.
얘기하니까 파스타랑 막 스테이크랑 뭐 어색하더라고요. 많이. 안 봤어요, 준서 쪽을. 뭔가 조금 어색해요.
그 당시엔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저한테 지금 눈길 안 좋은데요?
이에 실망하는 준서.
눈길 안 좋아.
네. 그래도 이틀 만에 만났는데 당연히 반갑게 인사하고 할 줄 아는데 되게 형식적으로 되게 뭐지? 뭐지?
유진의 회피 성향은 술자리에서 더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충분히 준서와 대화하는 기회가 있었으나 붕 뜨는 텐션으로만 있다가
맛있어요.
약간 좀 질투심 유발하려고.
준서 씨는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요.
어, 아주 싫어하죠.
뭐 진실을 말하기 싫으면 이걸 먹는 거예요.
어, 기빨려.
둘이 결이 안 맞아.
억텐 같지 않아요. 준서 씨를 굉장히 좀 의식을 하고.
천국도를 가고 싶으시면 누구랑 가장 가고 싶으세요?
네.
동호와 천국도 가보고 싶다는 솔직한 마음조차도 어필하지 못한 유진입니다.
삼.
아, 한번 마셔볼까요? 아린 씨랑 계속 그냥 대화를 화기애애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천국도를 동호 씨랑 가고 싶습니다 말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갑자기 확. 그래서
그녀가 그네를 탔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날 유진은 자신의 솔직하고 진지한 마음을 단 한 번도 내비추지 못했다는 것이 아쉬운데요.
호기심이 사라졌어.
회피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유진은 타고난 자신의 밝음이 오히려 회피 수단으로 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준서 씨가 저랑은 뭔가 대화를 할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굳이 내가 또 가서 다시 뭐 대화할래 하기가 그렇더라고요.
이런 경우 관찰적 내향성이 준서와 같은 성향보다는 오히려 그 밝음을 대수롭지 않게 꺼내주는 표현적 성향의 태우 같은 성향이 더 맞을 수도 있는데요. 밝고 매력적인 유진에게 앞으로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지 기대해봐야겠습니다.
나 너무 달달해 지금.
아, 진짜 예쁘다.
한 번 더 보자. 한 번 더 보자.